포인트는요, 딱 하나야. 복음이야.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신앙이 창조신앙, 임마누엘 신앙, 십자가 신앙, 부활의 신앙, 재림의 신앙, 이거 외에 벗어지면은 이거는 예배가 아니고 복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배는 재미가 없다는 거.
응?
지금 말씀하신 거. 예배는 진짜 재미가 없다는 거.
근데 예배는 재미로 드리는 게 아닌데 사람들이 재미로 드려지기를 원해서 목회자들이 자꾸 성도를 따라 그런 광대적인 설교, 코미디 설교를 많이 한다고.
가르쳐가면서 한다 그러겠다.
그런데 그 예배 속에는 물론 감격의 기쁨이 있고 구원의 사랑도 있고 대속의 은혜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격해서 기뻐하게 되지만 그 이면에는 그 예수님의 그 고난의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아픔도 있고 그 고통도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결코 예배는 재미가 있다고 볼 수가 없는 거라고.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거예요.
아멘.
신령과 진정으로.
아멘.
이것이 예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몸과 마음을 다듬고 와서 거룩한 자세로 예배를 드려야 그것이 진정한 예배라는 것이지.
아멘.
아, 이제 그만해, 땀나. <laughs>
아니, 너무 아까웠어.
뭐가 아까워.
정말요.
먹어요. 건강한 사람은 뭘 줘도 잘 먹어. 그런데 병든 사람은요, 아무리 맛있는 것 같아도 까짝까짝 하다가 밥맛 없다고 안 먹는다고. 왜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의 말씀도 진짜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은요, 모든 게 다 꿀송이같이 다. 그런데 병든 영혼은요, 그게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제 신앙을 지식으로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는
왜냐하면 신앙은 삶이거든. 내가 경험해서 내가 고백을 해야지. 아무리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해도 그게 지식으로 끝나면 무너져요. 결국은 자기 자아가 무너지도 함께 무너지거든. 그런데 그게 삶이 되게끔, 그러니까 저는 여태까지 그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교제라고 생각해. 사귐. 하나님과의 교제와 사귐을 통하면 그 교제하고 사귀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된다고요.